오늘도 주님의 은혜에 예배로 응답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우리 함께 헌신하는 팔여전도의 모든 회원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은 옆에 계신 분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을 바라보면서 참 아름다우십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우리 모두가 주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아 늘 아름답게 빛나는 주님의 피조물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국에, 미국에 사는 톨리라는 강아지가 있습니다. 이 강아지는 대형견인 그 시베리아 허스키하고 그리고 말라뮤트의 이제 믹스견입니다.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종이 다른데 이게 교배를 해서 이 톨리라는 강아지가 태어났습니다. 근데 어머, 엄마, 어미견과 또 아빠 강아지가 너무 이제 대형견이다 보니까 이 강아지 역시도 큰 강아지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평범한 그냥 보통의 강아지들처럼 잘 뛰어놀고 꼬리도 흔들고 그렇게 하는 강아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강아지가 이제 환경이 바뀌면서 고양이들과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조금 이 톨리라는 강아지가 습성이 변하기 시작했는데, 고양이처럼 느긋하게 걷고 그리고 상자가 있으면 이게 안 들어가면 큰일이 납니다. 그래서 상자만 보이면 강아지가, 이 톨리가 거기를 들어가려고 계속 그 큰 몸뚱아리로 계속 그 상자에 몸을 구겨 넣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앉을 때도 이 강아지가 고양이들처럼 이렇게 손을 모아서 이렇게 또 앉기도 하고, 또 다른 강아지들과는 다르게 어, 산책 가자 하면 강아지들이 어떻게 하죠? 막 그 자리에서 막 돌고 그리고 이제 꼬리를 엄청 흔들고 그러는데, 이 톨리는 산책 가자라는 말에 반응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산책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리고 사람이 와도 꼬리를 흔드는 법이 없고, 그리고 사람에게 애교를 부리지도 않습니다. 단순히 행동뿐만 아니라 얼굴 표정까지도 고양이들과 비슷하게 지었다고 합니다. 톨리는 자신이 강아지라는 사실을 잊고 고양이를 흉, 흉내내면서 살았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강아지로서, 강아지로서 가져야 할 그 정체성을 잃은 모습입니다. 정체성을 잃은 톨리는 이제 더 이상 다른 강아지들과는 생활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깨닫고 또 그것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하지, 노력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제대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체성을, 나의 정체성을 안다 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인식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삼 절을 보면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 수 있는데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시작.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내 몸에 있는, 내 몸에 있는 장기까지도 모두 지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나라는 존재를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이 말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음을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 알게 해줍니다. 쉽게 말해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손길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사람이란 하나님께서 모든 말과 행동을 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를 기록한 다윗을, 다윗이, 다윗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감시자처럼 묘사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은 나를 살펴보시며 나를 훤히 알고 계신다는 다윗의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말과 또 행동, 그리고 누구도 알지 못하는 내 과거의 모습까지 다 알고 계심을 깨닫게 되면 어쩌면 그것은 엄청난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신다, 우리와 함께 계신다 라는 말을 들음, 들으면 그것에 대한 두려움을 갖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절과 사 절에서 하나님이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의 생각까지도 다 알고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계속해서 나를 지켜보고 감시하고 있다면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어느 고등학교에 이제 학교에 가면은 급훈이 학교 그 교실 맨 앞에 이렇게 붙어 있죠. 급훈을, 급훈이 어떻게 써 있냐면 엄마가 지켜보고 있다라는 급훈이 있다고 합니다. 엄마가 다 지켜보고 있다. 어떻습니까?
너무나 두렵습니다. <laughs> 근데 어, 이 말이 얼마나 두려운지 우리 아이들에게 물어봤더니, 고등부 아이들에게 물어봤더니 우리 고등부 아이들이 이 말을 듣고 엄마가 다 지켜보고 있으면 어떨 것 같니? 라고 물어봤더니 우리 고등부 아이들이 아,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합니다. 아, 이러고 이제 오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애들이. 근데 어, 내가 공부를 하는지 아니면 수업 시간에 딴짓을 하는지 다 지켜보고 있다는 이 생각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너무나 두렵고 그리고 너무나 떨리는 마음이 계속해서 네, 지속될 것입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지켜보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칠 절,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그리고 십일 절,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푸른 빛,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심지어 다윗 역시도 이런 하나님의 시선을 피해 도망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아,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하나님을 두려움이 아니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다윗이 오늘 고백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이런 변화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항상 알고 계시고 지켜보신다는 것이 사실은 나에게 큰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놀라운 고백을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하고 있습니다. 팔 절을 보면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스올은 지옥을 의미하는데 그와 동시에 비유적으로 스올은 지옥과 같은 상태를 말합니다. 지금 지옥과 같은 상태, 죽음에 가까이 있는 처지를 나타내는 말로 스올을 오늘 사, 다, 본문에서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의 처지가 이런 스올과, 스올과 같은 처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나를 노려보시고 감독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는 그 따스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십 절에서 거기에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구절을 개역개정 번역이 아니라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우리에게 더 크게 와닿습니다. 새번역 성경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힘있게 붙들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말은 하나님이 나의 잘못한 것을 찾아, 찾아내시기 위해서 노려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버리지 않으시며 나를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이 어떤 사람은 두렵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일곱 교회에 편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서머나 교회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에 내가 너희의 환난과 궁핍을 안다라고 편지를 합니다. 서머나 교회는 예수님 때문에 환난과 환난을 당하고 또 핍박을 받으며 궁핍해졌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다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과 환난과 궁핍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서머나 교회 교인들은 이 편지를 본 순간 자신들이 겪은 고통과 두려움이 모두 사라지는 은혜를 입게 됩니다. 그런데 삼 장에 가서 사데교회에 편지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서 너희는 살았으나 죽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편, 이런 내용의 편지를 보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겠습니까? 너는 살았는데 너는 죽었어. 이렇게 하나님이 딱 이렇게 편지를 보내셨다고 생각을 하면 얼마나 두렵고 공포감이 밀려오겠습니까? 근데 이런 편지를 받으면 누구라도 두려움과 슬픔에 잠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이 안에도 이 편지, 너는 살았으나 죽었어 라는 이 편지, 이 안에도 하나님의 사랑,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만약 사데교회가 정말로 죽은 교회라면 편지도 보낼 이유가 없습니다. 이미 끝난 상황에서 아무리 편지를 보내봤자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데교회가 거의 죽어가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사데교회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이 경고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볼 때 책망을 받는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은 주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증거고 또 나와 함께 계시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티비를 보면 많은 연예인들이 이제 나옵니다. 근데 연예인들에게 가장 슬픈 것이 무엇인가 라고 물어봤을 때 가장 슬픈 것은 악플보다는 무플이라고 합니다. 자신에 대한 아무런 언급도 없는 것이 가장 두렵고 무섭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아무 말씀도 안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주님, 책망이라도 좋으니, 나에게 질책이라도 좋으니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이것이 우리의 간구가 되어야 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소개하는 두 번째 사실은 하나님이 친히 안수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시작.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아멘. 주님이 나를 안수하시는데 그냥 안수하시는 것이 아니라 앞뒤를 둘러싸서 안수하신다는 다윗의 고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뒤로 둘러싸서 나를 안수하신다. 여기서 말하는 앞뒤를 둘러싼다 라는 말은 신체의 모든 부분을 넘어서 삶의 모든 국면을 포함함으로써 압박하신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즉, 나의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 이 모든 부분을 둘러싸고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성경에서 보통 사용될 때 적군을 포위한다 라는 말을 사용할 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적군을 포위할 때는 적군이 움직이지 못하게 최대한 강하게 압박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적군을 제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잡고 계시다는 의미로 본절에서 오늘 앞뒤로 둘러싸서 안수하신다 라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 머리카락 한 올의 움직임까지, 정말 작은 것 하나까지도 다 감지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 정도로 철저하고 완전하게 그리고 완벽하게 우리를 알고 계시고 또 감싸고 계시다고 본문은 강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숨기지도 또 숨지도 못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은 물론이고 우리를 이렇게 철저하고 완전하고 또 완벽하게 앞뒤로 둘러싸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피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꼬임에 넘어가 중앙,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라고 하시며 아담을 찾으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어디 숨어서 어디 숨어, 숨어 있는지 모르셔서 찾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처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그 순수한 상태의 모습을 찾으시는 모습입니다. 그들을 사랑하시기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을 찾으시고 애타게 부르고 계십니다. 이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감히 놓으려 할지라도 더 강하게 붙들어 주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내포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안수하신다라는 말의 원어는 이 원어로 직역을 해보면 당신께서는 나의 위에 당신의 손을 두셨나이다 라고 직역됩니다. 여기서 손, 여기서 나오는 손은 다스림, 보호, 축복, 이것의 상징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에 의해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을 표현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당신, 자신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이 두려움을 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또 그 시선은 오히려 나를 사랑으로 감싸 안아주시고 나를 안수하시려는 사랑의 시선임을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처럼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아멘. 이 은혜가 다윗에서 멈춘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주어지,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은 다윗만의 노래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노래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것을, 이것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감싸고 계시고 둘러싸고 계시고 또 나와 함께 하시며 안수하신다고 하시는데 내 삶이 평안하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선이 나를 향한 책망과 징계로만 생각되어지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시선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잊으셨고 또 버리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때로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고 아니면 하나님이 계시지만 나를 잊으시고 버리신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 삶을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스올 같은 세상일지라도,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며 또 지켜보고 계시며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늘 기억하며 살아갈 때, 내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부정하려 해도 부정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의 정체성이 바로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살 수 없습니다. 강아지가 강아지 품에서 자라야 하듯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품에서 자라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며 온전한 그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리길 우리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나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팔여전도의 모든 회원들과 또 모든 우리 군산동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우리 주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윗이 깨달은 그 기묘한 지혜를 우리가 깨달아 알고 주님 앞에 숨는 자가 아닌 주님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육을 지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나 그것을 부정하고 세상에 타협하며 그곳에 물들어갔습니다. 그로 인해 정체성을 잃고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창조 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를 따스한 눈빛으로 바라시, 바라보시고 또 친히 안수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을 우리가 영원히 기억하며 스올에 있을지라도 주님을 찬양하길 원하오니 우리 심령에 뜨거운 믿음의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팔여전도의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팔여전도의 모든 회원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삶에 주님의 형통이 따르며 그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또 교회를 섬기는 손길 위에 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정체성의 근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